삼성전자 갤럭시탭 A six 십 점 일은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최고의 태블릿 피씨입니다. 넓은 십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웹서핑, 업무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휴대성을 높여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WiFi 연결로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사진, 영상, 앱 등을 여유롭게 저장할 수 있어 활용도가 뛰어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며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태블릿으로 더 풍부한 디지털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